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구 장까지 생명의 언약과 방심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노아의 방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짓도록 명령하셨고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한 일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습니다. 믿음으로 이 일을 준비한 노아는 그의 식구들과 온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정결한 것은 암수 일곱, 부정한 것은 암수 두 쌍씩 승선하도록 허락을 하셨습니다. 비가 직접 내린 기간은 사십 일이었지만 근 일 년 동안 홍수를 통해서 세상이 전부 쓸어버림을 받았습니다. 비가 오는 사십 일 동안 온 세상 옛 세계는 소멸되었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선 백성은 사십 일 동안 보호되었고 새로운 시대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홍수가 끝나고 노아의 식구들이 밖으로 나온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본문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에 있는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의 첫 일이 무엇이었냐면 아담의 후손 중에 누구의 제물을 받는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쫓겨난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했던 일의 처음이 바로 가인과 아벨의 제물을 받는 이야기죠. 그 가인의 예물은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예물을 받으심으로 아벨을 선택하셨습니다. 본문에서는 물로 옛 세계를 깨끗하게 쓸어버리고 노아와 그 가족이 새로운 세계에서 했던 첫 일이 뭐였냐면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아담의 가족들이 에덴으로 쫓겨나서 처음 했던 일도 제단을 쌓는 일이었고 바로 이 노아의 가족들도 물 밖으로 나와서 처음 했던 것도 제단을 쌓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흠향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을 흠향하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며 제물을 통해서 자기 백성과 함께하는 친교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노아의 제물을 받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노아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 그 중심에 이르시되라고 해서 하나님의 독백이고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마저 알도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자가 무엇을 기록하는가를 따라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저자는 하나님의 독백까지, 하나님의 생각까지 아는 것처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경에서 저자가 무엇을 말하는가를 문맥을 따라 읽어야 합니다. 여기 보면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에 있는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언약을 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노아의 제물을 흠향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노아의 제물을 흠향하지 않았다면 이 세계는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멸하지 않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 깨끗해서가 아니라 노아의 제물을 흠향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록해 주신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제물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많은 부족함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 중에 계셔서 언약하시고 제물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한 확실한 증거는 하나님의 집을 짓도록 하는 것과 제사장이 드린 예물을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증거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언약을 체결한 생명의 친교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한 장막에 거하시고 함께 먹고 마심의 예물을 받으시는 그 영광의 친교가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영광이요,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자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한 장막에 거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먹고 마시는 영광의 친교를 나누셨습니다. 이 친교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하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자기 집을 절수시키고 제물을 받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입니다. 오늘 신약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영생의 친교를 나누는 것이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멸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했던 세계를 기뻐하신 것처럼 이 물로 새롭게 된 세계를 그대로 보존하도록 말씀합니다. 노아의 홍수는 홍수를 통해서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신 새로운 창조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새롭게 창조된 세계에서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친교의 교제를 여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보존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추위와 더위와 낮과 밤과 겨울과 여름이 계속 반복되게 하시고 인간을 존엄케 하셔서 그 세계를 보존하셨습니다. 본문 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이제 사람의 영광이 사실 이전에 홍수 이전과 영광이 같지 않기 때문에 동물들이 두려워하도록 명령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범죄로 타락하여서 동물들이 사람을 무시하지 않도록 이 피조세계도 처음 창조됐을 땐 다 동등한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동물도 식물도 다 동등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범죄하면 범죄할수록 그의 자리가 더 낮아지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했을 때 강제적인 질서로 남자는 여자를 다스리도록 그리고 남편을 사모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전에는 다 동등한 수준이었는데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이제 위아래의 질서가 생겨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담이 존귀해지도록 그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생물을 강제적으로 다스리게 해서 인간을 여전히 존엄케 하셨습니다. 사람의 영광이 홍수 이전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인간을 존엄케 하신 것입니다. 본문 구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그가 지은 세계를 질서 있는 세계로 구별하시고 생명으로 가득 채웠던 것처럼 여전히 질서가 유지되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통치의 질서를 주셔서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지었던 세계에서는 모든 식물을 먹을 양식으로 주셨는데 노아 홍수를 통해서는 모든 살아있는 동물까지 먹을 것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이전보다도 더욱더 풍성한 먹거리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세계는 은혜가 풍성한 세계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부유함은 먹을거리를 자신의 마음대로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다 먹는 게 아닙니다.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동물의 피를 함부로 흘려서는 안 됩니다. 신명기 성경의 개념으로 피는 반드시 흙으로 덮어줘야 됩니다.
피는 반드시 흙으로 덮도록 해서 피가 밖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동물의 생명도 존귀하게 여기고 그들도 생육하고 번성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배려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복을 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함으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물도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해하지 못하도록 하셨고 사람에게도 권위를 주셔서 사람을 두려워하게 했습니다. 동물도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구 장 일 절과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칠 절입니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 번성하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번성에 대해서 두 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권위를 주시고 통치의 질서를 주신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엇 때문에 동물들이 순종을 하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는가? 너희가 번성하고 생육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이 땅에 충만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동물도 존귀하게 생각하고 인간의 탐욕으로 자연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탐욕으로 만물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께서는 동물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식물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사람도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고 풍만해지기를 원하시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도 동물을 배려해야 되고 동물도 사람을 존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자연 만물도 심하게 훼손하는 그런 범죄를 저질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노아 홍수를 통해서 새롭게 지으신 세계는 정결한 것은 암수 일곱씩으로 정결한 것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세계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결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향기롭게 했습니다. 이 정결한 짐승만이 이스라엘 백성이 먹을 음식이고 이 음식을 통해서 생명이 가득한 세계로 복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언약을 세우십니다. 본문 구 장 팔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홍수 후에 새롭게 된 세계를 보존하시는 그리고 보호하시는 언약은 모든 만물이 볼 수 있는 하늘의 무지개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홍수가 없을 것이라고 거듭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물로 온 세계를 쓸어버린 큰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그들의 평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비가 그치면 그 표로 아름다운 무지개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비가 그쳤다는 아름다운 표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거두셨다는 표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무지개로 만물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표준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홍수를 일으켰을 때 그 홍수는 분노의 홍수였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의 빛을 두꺼운 구름으로 가리는 분노의 홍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구름이 걷히고 아름다운 무지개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의 구름을 거두시고 다시는 이 세상을 홍수로 쓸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노아가 드린 번제 향기를 흠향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사람이 생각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지만 다시는 물로 쓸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물로 쓸어버리는 방법 대신에 다른 방법을 택하셨는데 그 방법은 오래 참으심으로 자기 구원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전처럼 홍수로 쓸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제 오래 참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람에게 질서를 주셨습니다. 만물을 다시는 사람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권위를 주셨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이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동물들도 번성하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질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있고 이 인류와 지구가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위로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위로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은 그들의 죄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하늘과 땅을 두시고 맹세하셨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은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여호와니 하늘과 땅에 어떤 것이 너희를 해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많은 죄를 범했음에도 그 죄 때문에 노아의 홍수 같은 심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위로입니다. 죄를 범한 그들에게 여전히 제사장이 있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받으시고 진노를 쉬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위로이며 온 인류의 위로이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 세상이 이렇게 범죄가 심하고 어찌 보면 이전보다도 더 죄악된 세상을 지금까지 참고 기다리고 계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오래 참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후에 구원하신 노아의 가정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다른 신에 의해서 죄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인 노아의 가정에 죄가 발생했습니다. 노아의 가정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죽음의 심판인 홍수가 끝이 났습니다. 그들은 포도 농사를 지어서 많은 수확을 했습니다. 홍수가 끝나고 평안 중에 농사를 지어서 많은 포도를 거두었습니다. 그때 노아가 취해서 장막에 누워 벌거벗었습니다. 가인이 쫓겨나 자식을 낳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붙여서 성을 에녹이라 하고 스스로 안심했던 것처럼 홍수가 끝나고 노아가 안심하고 스스로 평안했습니다. 다시는 죽음이 없는 생육하고 번성한 약속을 선물로 받았다고 평안했습니다. 그래서 먹고 취했습니다. 그리고 부끄러운 수치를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먹고 취해서 부끄러운 수치를 드러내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술은 슬픈 자를 위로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성경에서 독주를 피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노아가 취했습니다. 스스로 안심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겸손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하고 취해서 허물을 드러냈습니다. 노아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들도 그랬습니다. 함은 스스로 교만해서 아버지의 수치를 그의 형제들에게 알렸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한 것입니다. 노아는 이런 아들을 저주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이 공평하게 약속을 물려받은 것이 아니라 장남인 셈에게 언약이 상속되고 야벳에게는 그 장막의 언약에 참여하는 그러한 은혜를 얻었지만 가나안인 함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 창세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이 왜 가나안을 정복해야 되는지 말씀하시고 언약이 노아 후 그들을 통해서 계속되고 있음을 말씀하는 성경이 창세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은혜를 베푸셨는데 노아의 아들들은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은 연합해서 바벨탑을 쌓다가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흩어진 사람 중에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상속자는 육체를 따라 나지 않고 생명의 약속을 따라서 다 죽은 몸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 그는 다시 살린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돌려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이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은 자신의 생명까지 하나님께 헌신해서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세상이 영웅 문화를 만들고 자기 힘을 의지했지만 아브라함과 이삭은 자기 힘을 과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순종한 아브라함의 후손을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하셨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은 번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은혜를 베풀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왔지만 여전히 포로 상태였습니다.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들은 죄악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자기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 죽음에 이르도록 순종을 통해서 옛 세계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상을 구원하신 것은 사람의 마음이 본래부터 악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새로 지어지기 전에는 어떤 외부적인 방식으로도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온 세상을 물로 쓸어버린다 할지라도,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사람은 절대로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구약의 모든 법은 육체의 법이어서 물로 씻는다고 마음이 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반복되는 제사, 반복되는 시침, 반복되는 것을 하고도 죄를 지은 것은 그것으로 온전한 마음이 씻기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과 부활이 아니고는 옛 세계가 정복되지 않습니다. 죽음을 이겨서 에덴의 회복, 아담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고는 그 무엇도 죽음의 권세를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을 회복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부활로 죄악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옛 죽음의 권세를 끝내신 분이십니다. 다윗의 가문이 하나님을 대항했지만 이 아들은 죽음에 이르도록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노아는 물로부터 건짐을 받았지만 이 아들은 죽음으로부터 일어났습니다. 노아는 복을 받았지만 여전히 계절이 계속되고 죽음이 반복되는 세상에서 죽음을 대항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들은 죽음을 단번에 끝내시고 영원한 평화의 왕국을 선물하셨습니다. 이제 주님 안에는 다시는 죽음이 없습니다. 바로 이 아들이 하나님의 오래 참음의 완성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스린 이 나라에는 죽음이 발붙일 곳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죽음이 없는 세상입니다. 이 아들이 죽음을 정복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창조 때부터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자기 왕권을 발휘할 때까지 세상은 여전히 옛 질서 가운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노아 홍수 때처럼 교회를 조롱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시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에 고루 햇빛과 비를 주셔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생명이 영원하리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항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악한 것을 찬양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오래 참으십니다. 노아의 홍수 때 백이십 년을 참으신 것처럼 지금까지도 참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참겠지만 영원히 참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우리는 지혜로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다고 선하지 못한 믿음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선한 믿음으로 형제자매를 돌봐야 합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로 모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영원한 도성을 상속받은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 교회에 있습니다. 그 생명을 우리는 예배에 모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양식에 참여하는 자는 주님과 한 몸 한 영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 한 지체로 연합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평안하다고 형제의 굶주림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형제를 돌보지 않는 것은 노아가 자기의 평안 때문에 부끄러움을 나타낸 것과 같습니다. 내가 부자가 되었다고 만족하면서 형제를 돌아보지 않는 것은 부끄러운 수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기의 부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자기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하나님의 충만한 축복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수입으로 형제를 돌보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예수님의 죽음에서 완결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 없는 사랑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있으므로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당장 촉발하지 않습니다. 바로 진노하는 것은 어린아이를 훈계하는 방식이에요. 아이들이 실수를 하면 바로 혼을 내야죠. 왜냐하면 아이들이 잊어버리니까. 내가 언제 그랬어 엄마 이러잖아요. 그 자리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그때그때 혼을 내신 거예요. 왜냐하면 어린아이 대하듯 이스라엘을 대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신약의 교회는 하나님이 오래 더 오래 참으십니다. 왜냐하면 신약의 교회는 어린아이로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장성한 자로 하나님을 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진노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평안한 것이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맞는 믿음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유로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평안으로 우리가 안심해버리면 노아같이 수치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모독받지 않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알고 우리의 존엄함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결되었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반복되는 죽음의 제사를 아들의 피에 흘리심으로 끝내셨습니다. 이제 이 아들의 피로 하늘문을 여셨고 사람이 정결한 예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의 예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물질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을 수 있도록 흠도 티도 없이 하나님 앞에 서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범죄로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하면 우리가 살 방법이 없습니다. 죽음도 위협하지 못하는 은혜를 입었다고 방종하지 말고 겸손히 주님을 섬기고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종노릇에서 썩지 않는 유업을 썩어질 유업으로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감사하고 헌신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지체로서 겸손히 형제에게 봉사하길 바랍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